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아직 힘 조절이 서툴거든. 그 안개가 너의 눈을 영웅.
영겁의 안개.
너희의 시간도 빼앗겼어.
끝나지 않는 그 안개가 너의 눈을 가릴 것이다.
돌아갈 수 있을까? 몽상. 끼어들지 말라고 했어.
대환 영겁의 안개.
늑대의 시간. 이건 내 싸움이야. 장사, 몽상. 붉은 달의 꿈속.
이곳에서 너는 어떤 꿈을 꿀까?
괜찮을 거야.
조금 위험할지도 몰라.
너의 시간도 빼앗겼어. 끝나지 않는 밤.
그 안개가 너의 눈을 가릴 것이다.
그래, 괜찮을 수 있을까?
영겁의 안개.
꿈처럼 잠들어. 끝나지 않는 악몽 속에서 발버둥 괜찮을 거야.
그 안개가 추락하고 너의 눈을 가릴 것이다.
대화 영계의 시간. 영웅. 형, 당신 편하지 알 수 있을까? 붉은 달의 꿈속.
이곳에서 너는 위험해서 조금 위험할지도 몰라.
위험해서 너무 위험할지도 몰라. 몽.
그 안개가 붉은 상처 너의 눈을 가릴 것이다.
끝나지 않는 밤. 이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.